중국 세력, 중국 세력, 우한 세력, 우한 세력, 중국인 입국 금지, 중국인 입국 금지, 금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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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지하라.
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얼마나 불안하고 또 안타까운 그, 어, 생각과 마음이 크시겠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육이오보다도 더 큰, 더 큰, 아, 국난 상황에 아, 봉착해 있습니다. 아, 이것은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는 자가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안전, 재산을 지킬 생각은 없고 오로지 북한 노동당과 중국 공산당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문재인 세력의 이적행위, 이것을 막아야 할 보수 우파 정당이 없다 보니 이 나라가 이렇게 망가지게 된 것입니다. 저희 국본은 이천십칠 년도 사월 이십일 창립 이후에 지금까지 하나도 변함이 없이 오로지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와 박근혜 대통령 복귀를 위한 그 목적 하나로 지금까지 정체성 하나 바람이 없이, 바람이 없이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국본을 와해시키고 해체시키기 위해서 탄핵 세력들과 탄핵 세력을 주장하는 세력들, 또한 문재인 이적 세력들이 그렇게 모함과 음해와 모든 거짓말로 우리를 공격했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에 순수하게 남아있는 시민단체가 어느 단체가 있습니까? 대한문에서 집회를 하고 있는 우리 국본을 이루고 있는 자유대한연대, 박근혜 대통령 지킴이, 대한민국 알오투씨 애국 동지회, 그 다음에 박사모 가족 중앙회, 그다음에 경상남도 창원에 있는 애국연합회 등등 이 국본을 이루는 많은 단체들만이 현재 유일하게 살아있는 것입니다. 그 나머지들은 다 어디가 있느냐? 전부 다, 다 권력 끄나풀을 하나라도 잡기 위해서, 자기들의 영달을 위해서 정치인을 쫓고 또 특정 목사를 따르다 보니 오늘날 태극기 세력은 갈기갈기 찢어졌습니다. 제가 우리 태극기 국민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 나라를 구할 수 있는 길은 미래통합당도 아니고 미래한국당도 아니고 또 그 기타 그 어느 정당도 아닙니다. 사전선거 전자개표기를 방치한 상태에서 부정선거 의혹이 큰 이 선거제도를 방치한 상태에서 선거를 한다는 것은 저들에게 합리성과 합리화와 명분을 주는 그런 꼴이 되는 것입니다. 사월 십오일 날이 무슨 날입니까? 사월 십오일 날은 북한에서 얘기하는 김일성 생일이며 태양절입니다. 누가 사월 십오일 날을 대한민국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거일로 정했습니까? 어느 세력이 사월 십오일 날을 김일성 생일날을 대한민국 국회 총선일로 정했습니까? 이것은 미래통합당의 마크를 보세요. 미래통합당의 마크를 보시면 촛불과 사람의 형상이 나옵니다. 그리고 세계 어느 정당이든 그 정당의 색상은 그 정당의 정체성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보수우파 정당이란 그 정당이 칼라가 술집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핑크빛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 보수파 정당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청색으로 가야 됩니다. 하늘색, 청색으로 가지 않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도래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태극기를 흔들 것이며 태극기를 성조기를 흔들 것이며, 그리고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 자유민주체제를 수호하고 박근혜 대통령 복귀를 위해서 우리가 투쟁하자 죽을 것입니다. 이제 저들은 사월 십오일 날을 촛불혁명 완수의 제일 단계로 계획을 하고 저들은 현재 모든 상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는 육십 세 이상은 양성 판정으로 죽고 육십 세 이하는 음성 판정으로 죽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왜 중국 폐렴이 창궐하고 있는데 중국인 입국을 금지하지 않습니까? 왜 문재인은 중국인 입국을 금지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문재인 세력들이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중국 공산당과 북한 김일성 노동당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중국으로 넘어간 많은 양의 마스크가 북한으로 건너갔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관계자들은, 정부 관계자들은 이 의혹을 명쾌하게 해명해야 될 것입니다. 네, 오늘 행사는요, 아, 국민의례를 하고, 그 다음에 성명서 발표하고, 그 다음에 자유민주애국연합의 백승목 대표님의 연설과, 그 다음에 전 한양대학교 김성호 교수님의 연설로 어, 모든 기자회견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자회견이 끝난 다음에는 오후 세 시 이십 분을 전후해서 아, 저희들은 차이나 바이러스 중국 폐렴 중국인 입국을 금지하라 라는 취지로 의도적인 중국인 입국 방치, 문재인 종북 친중 세력 규탄 대국민 홍보 차량 퍼레이드를 아, 롯데 호텔에서, 롯데 호텔 앞에서 출발해서 동대문 역사문화회관 사거리, 동대문 신설동 사거리, 그리고 용두동 사거리, 안암동 로타리, 고려대학교 삼거리, 그리고 홍파초등학교 삼거리, 그리고 덕천교 사거리, 그리고 저희들이 천호대로, 왕십리, 그리고 을지로를 해서 롯데호텔로 해가지고 대한문까지 복귀하는 차량 퍼레이드를 할 계획입니다. 저희들이 차량 행진하는 목적은 마찬가지로 많은 국민들에게 문재인 세력들이 중국인 입국을 금지하지 않는 이러한 내용을 규탄하는 것입니다. 세력이 장악한 위장 보수정당은 이에 협조하는 상황이며 투표소 개표를 하지 않고 부정선거 개연성이 구십구 퍼센트 제도인 전자개표기, 사전선거, 조작 여론조사를 방치한 상태에서 사 일오 총선에서 이기겠다는 것은 사기이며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문재인이와 김정은에게 합복한 사일칠 판문점 선언, 구일구 평양성명선언, 대한민국 국군 무장해제와 북한군 남침을 부르는 군사분야 합의서, 평양문화도 오일 경기장에서의 연설 등 문재인의 집권 전후 모든 언행을 종합해보면 문재인은 북한의 대남 간첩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하겠습니다. 국회에서의 사기 탄핵, 헌법재판소의 불법 파면으로 정권을 찬탈당한 상황에서 치러진 보궐 대선 당시 문재인의 신복 김경수와 관련된 도로킹의 여론 공작과 댓글 조작에 의하여 치루어진 이천십칠 년 오월 구일 대통령 선거는 원천 무효입니다. 대한민국은 헌정이 중단된 상황입니다. 사 일오 총선은 누구를 위한 선거입니까? 오구 대선, 육일삼 지방선거, 사일삼, 사일삼 보궐선거, 아마 대한민국을 위한 선거는 아닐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박근혜 대통령이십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북한 살인독재자의 대변인 문재인 종북 반미 친중 세력들과 김영삼 좌파 세력, 종북 세력, 기회주의, 기회주의 세력 등에 장악된 위장보수 야당 세력들에 의하여 아무 죄 없이 탄핵을 당하시고 억울하게 구금되어 있으십니다.
국민기만, 국가안보 파괴, 국군해체, 적화 상황, 경제 파괴, 민생 파탄, 외교고립, 범죄 파괴, 불법, 부정부패, 탄압 등 대한민국의 모든 비정상 상황은 박근혜 대통령의 복귀만이 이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내 제자 사망은 국가 책임, 대구 십칠 세 숨진 학생 가르친 강사 청와대, 청원. 지난 십팔 일 대구 영남대병원에서 급성폐렴으로 숨진 십칠 세 청소년 정모군의 스승이 제자의 사망은 국가의 책임이라며 청와대 국민청원을 올렸다. 정군을 육 년간 가르쳤다고 밝힌 학원 강사는 이십일 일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서로 회피하는 십칠 세 소년의 억울한 죽음. 누가 책임지나 란 청원을 올리고 아직 피어보지도 못한 소중한 한 생명이 우리 곁을 떠났음에도 그 누구도 책임이 없다고 하는 이 상황이 화가 난다 고 썼다. 이 학원 강사는 학생 부모님은 병원에 간 처음부터 코로나 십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감염될 상황이 없었다고 주장했으나 코로나 십구가 만연한 현 상황에서 제대로 치료받을 수 없었다며 코로나 십구 양성으로 확진이 되면 국가적 차원에서 치료와 보상이 이뤄지지만 다른 질병 사각지대에 놓여 제대로 치료 한 번 못 받은 억울한 죽음에 대해서는 어떤 국가 차원 대책과 지침이 없어 개탄스럽다 고 했다. 이어 원인과 책임 규명은 이후 질병관리본부 등 관련 기관에서 이뤄지겠지만 이런 국가적 전염병 사태에서 다른 질병으로 병원을 찾는 환자 치료에 대한 명확한 지침과 대책이 없어 일어난 이 사건에 대해 국가 차원 책임을 청원한다 고 했다. 이 청원은 오후 두 시 현재 팔백여 명이 동의 의견을 나타냈다. 국민청원은 한 달 내 이십만 명 이상이 동의하면 청와대가 공식 답변을 내놓아야 한다. 문재인 정권이 코로나 십구 대응을 잘했다는 자기 홍보가 갈수록 노골화하고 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친문 세력들 사이에서 은밀하게 돌던 자화자찬은 이제 문 대통령이 직접 입에 올리고 친여 좌파 매체들이 확성기처럼 떠들어대는 수준이 됐다.
집권 세력이 잘했다 의 근거로 드는 주요 논리는 이렇다. 일전 세계가 한국을 칭찬하고 있다. 이 선진국도 환자가 쏟아진다. 우리가 확진자가 많이 나온 것은 불가항력이었다. 새 마스크 정책 실패라고 비난하지만 선진국보다는 낫다. 그럴듯하지만 팩트나 논리를 따져보면 허점투성이 주장들이다. 우선 일 번. 일부 외신과 몇몇 정치인이 칭찬한 것은 한국의 방역 정책 전반이 아니다. 방역이라는 넓은 개념을 바이러스 유입 차단과 진단 정보 공개 등 관리로 나눠보면 해외의 평가는 백 퍼센트 후자에 국한된다. 그런 글들의 핵심은 감염병 사태를 과소평가한 도널드 트럼프와 중국 시진핑 정권의 불투명성에 대한 비판이다. 이 번. 즉 이탈리아 등을 보니 환자 폭증은 불가항력이었고 그나마 우리가 훨씬 낫다는 논리도 허점이 많다. 이탈리아는 유로존 채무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중국 자본이 대거 진출해 중국인 근로자를 고용한 의류 섬유 업체가 부지기수다. 중국의 일대일로에도 가장 적극적이며 한 해 삼백만 명의 중국인이 찾는다. 사태 초기 중국발 직항편 착륙을 차단했지만 유럽의 특성상 경유항공편, 육로 해상 등 온갖 경로를 통해 인적 왕래가 이뤄진다. 친문 세력이 이탈리아를 보라며 큰소리치는 것은 폭우에 창문 닫기를 거부해 피해를 본 일 층 집 가장이 침수된 반지하층 옆집과 비교하며 내 덕분에 피해가 적었다 고 주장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게다가 이탈리아는 방역의료 시스템에서 우리와 비교가 안 된다. 유럽에서 가장 강경한 의료사회주의로 인해 의사는 빠져나가고 병원이 줄어들어 천 명당 병상수는 삼 점 일팔 개에 불과하다. 반면 한국은 십이 점 이칠 개다. 친여 인사들은 서유럽과 미국에서 환자가 속출하자 그 나라들이 중국을 차단했다는 점을 들어 역시 입국 차단은 실효성이 없는 것으로 판명됐다 고 주장한다. 교묘한 팩트 장난이다. 중국발 코로나의 해외 확산을 두 단계로 구분해보면 일 단계는 중국 내에서 감염된 사람이 해외에서 일으킨 감염이다. 중국 전역 창궐 시기 플러스 이 주 정도다. 그 일 단계 때 중국 제외 세계 일 위 감염국은 단연 한국이었다.
반면 인구 이천육백만 명이 대만 등 중국을 차단한 대부분 나라는 이 시기를 조용히 보냈다. 지금 진행되는 이 단계는 중국에서 온 감염자에 의해 감염된 사람에 의한 확산이다. 주로 이탈리아를 발원지로 해서 서유럽에서 미국 등으로 진행되고 있다. 중국 차단 여부와 인과관계가 적은 이 단계 감염 양상을 갖고 일 단계 시기에 중국 차단 실효성을 논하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서유럽 국가들에서 최근 뒤늦게 감염이 확산되는 것은 솅겐 조약에 의해 인적 왕래가 열려있는 이탈리아의 영향이 크다는 분석이다. 미국은 초기에 중국인 입국을 차단했지만 중국 방문 미국인은 무대책으로 방치했고, 최근 유럽발 유입 차단도 한 발 늦었다. 만약 우리가 일 단계 시기, 즉 중국 내에서 감염병이 창궐하던 몇 주간이라도 중국발 입국을 전면 차단했다면 우리는 아마도 세계에서 가장 수월하게 위기를 넘길 수 있었을 것이다. 세계 최고의 교육 수준에 바탕한 시민의식, 전국민이 순식간에 결집하고 mobilize 될 수 있는 역동성과 이를 뒷받침하는 인터넷 인프라, 최고의 의료진, 전국 구석구석까지 순식간에 도달되는 행정 네트워크, 메르스 사태를 계기로 구축해놓은 방역 시스템 등등 우리에겐 어느 사회보다 감염병에 잘 대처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었다. 삼 번. 즉 미국 등 선진국에서는 마스크 구하기가 더 힘들다는 걸 보니 우리의 마스크 대란도 정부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어쩔 수 없는 일이라는 주장은 마스크 대부분을 수입하는 선진국들과 달리 우리는 지난해 기준 하루 삼백만 장을 만들어낸 마스크 생산대국이라는 점을 간과한 것이다. 국내 확진자가 나오고 삼십칠 일이 지나서야 수출 금지 조치를 취한 정책 미스가 아니었다면 이월 한 달간 겪였던 것과 같은 혼란상은 없었을 것이다. 엘리트 경제관료들이 무더기로 중국으로 빠져나가는 마스크를 보면서 국내용 물량 부족을 예상하지 못했을 리 없지만, 당시 중국을 향한 청와대 기류를 아는 관가에서 중국행 마스크를 막자는 건의를 할 엄두를 내긴 어려웠을 것이다. 국제사회의 칭찬을 들어 마땅한 것은 신속하고 광범위한 진단과 격리 치료, 앱을 통한 동선관리 등 정보화 시스템이다.
이런 성과는 민주화 이후 자율과 경쟁을 통해 쌓아온 민간 역량의 산물이다. 만약 다른 정권이었다 해서 다르게 했을까? 우리의 민도와 의료 역량으로 보아 만약 초기에 청와대가 전문가의 조언과 표준운영 절차 에스오피를 따라 선제적 방어조치를 취했다면 우리도 대만처럼 세이프 모드로 이 위기를 넘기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 사회경제적 비용도 지금보다 훨씬 적었을 것이다. 코로나 감염은 십이월 초 발생해 일월에 이미 세계가 주목하는 사태가 됐다. 우리 정부가 초기에 모든 촉각을 기울여 역량을 투입했는지 의문이다. 과거 선생님들은 빵점의 영 아래에 작대기 두 개를 긋곤 했다. 종이를 돌려놓으면 백십 점이 된다. 중국 정부가 지금 하고 있는 시진핑 찬양이 그런 식이다. 신문들도 잘 대응했다. 프레임 만들기에 나섰고 일정 부분 먹혀드는 분위기다. 자화자찬은 자유지만 문제는 앞으로다. 중국에서 이 차 확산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경고가 나오는 등 불길은 꺼지지 않고 있다. 만약 정부가 패착과 실기를 거듭한 초기 대응을 자화자찬하며 전면적 입국 금지를 않고도 바이러스를 막아냈다. 세계가 평가하고 있다. 문 대통령은 식에 아니한 생각을 한다면 만약 앞으로 만약 중국발 이 차 확산이나 또 다른 전염병 사태가 터질 경우 똑같은 악수 이슈를 둘 위험이 걱정된다. 코로나 십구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이십일일 코로나 십구 확산을 억제해 일상생활과 방역조치가 조화되는 생활방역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앞으로 십오일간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자며 감염 위험이 높은 교회 등 일부 시설과 업종의 운영을 제한하는 조치를 내놨다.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은 삼월 이십이일부터 사월 오일까지 종교시설과 일부 유형의 실내 체육시설, 무도장, 무도학원, 체력단련장, 체육도장, 유흥시설, 콜라텍 클럽 유흥주점 등은 운영을 중단하라고 권고했다. 감염병예방법은 보건복지부 장관과 지방자치단체장이 방역을 위해 흥행, 집회, 제례 또는 그 밖의 여러 사람의 집합을 제한하거나 금지하는 조치를 할 수 있다고 되어 있다. 방역주무부처에서 전국의 특정 업종 업소에 대해서 한시적 운영 중단을 요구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중국인 전면 입국 금지한 대만은 사망자 단 한 명, 정부, 국민에만 가혹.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 십구의 진원지인 중국에 대한 입국 금지는 피하면서 국민에 대한 책임을 강화하고 있다. 종교시설, 실내 체육시설, 유흥시설의 십오 일간 운영 중단을 권고와 영업을 강행하면 집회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내리고 확진자가 발생하면 손해배상을 청구하기로 했다. 청, 중국인 입국금지, 청원 답변, 중국발 내외국인 철저 파악. 청와대가 이십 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 십구 확산 초기에 대두됐던 중국인 입국 금지 국민청원에 대한 답을 내놨다. 해당 청원은 지난 일월 이십삼일부터 한 달간 총 칠십육만 천팔백삼십삼 명이 동의를 얻었다. 이 청원은 특히 코로나 십구의 확산세와 맞물려 청원이 제기된 지 나흘 만에 이십만 명 이상의 동의를 받아 청와대 공식 답변 요건을 채웠다. 강정수 청와대 디지털소통센터장은 이날 청와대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에 출연, 중국인 입국금지 요청에 정세균 국무총리 등이 정부의 입장을 여러 차례 말씀드렸고 이월 이십칠일 청와대는 서면 브리핑으로 더 자세한 답을 드렸다 고 말했다. 강민석 청와대 대변인은 지난달 이십칠일 서면 브리핑에서 정부가 중국인 입국을 전면 금지하지 않는 것은 방역의 실효적 측면과 국민의 이익을 냉정하게 고려한 것이라고 밝혔다. 강 대변인은 당시 방역당국의 특별입국 절차가 실효적으로 작동한다는 점, 중국인 입국자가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다는 점, 중국인 입국자 수가 현저하게 감소한 점, 중국 내 확진자 수가 큰 폭으로 줄어든 점 등을 그 이유로 들었다. 그러면서 중국인 입국을 전면 금지하지 않는 것이 중국 눈치 보기라는 일각의 주장에 유감을 표하기도 했다. 강 센터장은 우선 정부는 이월 사일 영 시부터 십사일 이내에 코로나 십구 발원지인 중국 후베이, 휴베이 성을 방문했거나 체류한 모든 외국인의 입국을 전면 금지했고 제주지역 무비자 입국제도 운영을 일시 중지했다며 정부의 조치를 재차 소개했다. 이어 특별입국 절차를 통해 중국에서 들어오는 모든 내외국인을 철저히 파악하고 입국을 최소화하는 조처를 했다. 면서 위험 지역발 입국자를 철저히 관리하고 있다. 고 강조했다. 강 센터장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감염병 세계 유행인 팬데믹을 선언했고 코로나 십구가 유럽과 미국 등 세계 각국으로 번짐에 따라 전날부터는 모든 입국자에게 특별입국 절차를 확대 적용하고 있다. 고 전했다. 아울러 정부는 개방성, 투명성, 민주적 절차라는 삼 대 원칙에 따라 코로나 십구를 억제하고 종식하려는 조치를 적극적으로 벌이고 있다. 면서 정부는 초기부터 제반 국내 상황, 정책 방향과 대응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다. 고 언급했다. 강 센터장은 정부는 청원을 통해 보여주신 코로나 십구와 관련한 여러분의 우려와 불안을 엄중히 받아들인다. 며 신속하고 비상한 대응으로 지자체와 지역사회의 협력, 국제사회와의 긴밀한 공조로 지혜롭게 위기 상황을 헤쳐가겠다.
대한민국 만세! 이협정부 만세!
고 덧붙였다.
이승만 건국 대통령 만세! 박정희 대통령 각하 만세! 박근혜 대통령 만세! 이협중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만세! 대한민국 태극기 애국세력 만세! 여러분들 우한 폐렴 중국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함께해 주신 우리 태극기 동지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이 중국 바이러스, 중국 폐렴 각별히 조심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 수요일 날 보건대청 앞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히 가십시오.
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어,